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회생 파트너스 김민수변호사입니다. 매달 돌아오는 카드값 때문에 걱정인 분들 많죠? 신용카드는 연체가 시작되면 영업일 기준으로 5일만 지나도 카드 사용이 정지되고 하루 이틀 더 지나면 연체 안 된 다른 카드들도 사용이 다 안 됩니다. 그리고 3주를 넘어가면 추심전담부서에서 독촉전화를 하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독촉이 아주 세집니다. 그러고도 계속 연체가 돼가지고 90일이 지나면 신용불량자 취급을 받게 됩니다. 말만 들어도 많이 깝깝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신용카드 연체 직전에 어떻게 하면 빚독촉을 막고 카드빚도 다 정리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단계별로 찬찬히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순서대로만 따라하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할 일은 내가 돌아오는 카드값을 막아낼 수 있을지 아니면 도저히 못 막을지를 먼저 판단부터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번 달만 넘기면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에는 빚을 다 메울 수 있겠다 싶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카드값을 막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한 번 연체가 되면 빚독촉이 심할 뿐만 아니라 카드 한도도 줄고 신용등급도 깎이고 나중에는 다른 대출도 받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연체를 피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피하는 게 좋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해봤자 결국에는 다 못 갚고 터질 것 같으면 매달 돌려막기 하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돌려막기만 하다가 빚만 잔뜩 늘어날 뿐이죠. 이럴 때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할 일은 도저히 못 막겠다 싶으면 빚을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는 겁니다. 사람들이 빚을 못 갚을 때 나라에서 채무 정리를 해주고 신용회복도 해주는 제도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채무조정, 흔히들 말하는 워크아웃이 있고요. 그리고 법원에서 하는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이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내가 도저히 돌아오는 카드값을 못 막겠다 싶으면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것 하나를 통해서 빚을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워크아웃은 이제 8년에서 한 10년 동안 장기로 원금 이자를 매달 조금씩 갚아나가는 거고, 개인회생은 보통 3년 동안 월급에서 이제 최소한의 생활비만 빼고 남는 돈을 법원에 내고 나머지 빚을 다 탕감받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 파산은 법원을 통해서 내 재산을 다 정리한 다음에 빚쟁이들한테 다 나눠주고 모든 빚을 다 없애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연체가 아직 안 된 분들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이런 것들을 다 알아보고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워크아웃이나 개인회생 파산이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빚독촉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대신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신청을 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들도 많고 작성해야 될 것들도 제법 있어가지고 내가 하겠다고 마음먹는다고 당장 그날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빚독촉을 안 받으면서 정리하려면 연체 전에 미리부터 준비해야 한다는 거죠. 이미 연체가 된 상태에서 알아보면 독촉을 받으면서 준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은 대부분 연체 전에는 신청 자체를 할 수가 없고, 특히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개인 워크아웃은 3개월 이상 연체가 되는 게 신청 자격이기 때문에 이걸 하려는 분들은 빚독촉을 어쩔 수 없이 3개월간은 각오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내가 하고 싶다고 아무거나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다 각각 신청 요건하고 자격이 달라서 현재 내 상황에 맞게 할 수 있는 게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재산이 얼마가 있고 매달 버는 돈은 얼마며 빚은 또 왜 생겼는지 이런 걸 다 꼼꼼히 정리해서 신용회복위원회나 회생파산 변호사와 상담을 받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한테 가장 맞는 게 뭔지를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 가지가 장단점들도 다 달라서 어떤 걸 하느냐에 따라 매달 내는 돈이나 총 갚는 금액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실제로 워크아웃 하다가 중간에 개인회생으로 바꾸는 분들도 있고 개인회생을 신청했다가 개인파산으로 다시 신청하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다른 걸로 바꾸게 되면 그만큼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 전에 낸 돈들도 사실상 다 날리게 되는 거라 손해가 엄청납니다. 처음부터 자기한테 맞는 걸 했다면 없어도 되는 손해죠. 그러니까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자기한테 제일 적합한 걸 찾는 게 중요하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일단 이렇게 해서 어떤 거 하나를 딱 선택을 했다면 지금 당장 신청해야 됩니다. 그래야 독촉전화나 각종 소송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카드 대금 같은 경우는 영업일 기준으로 5일만 지나도 독촉 전화가 바로 오고 연체가 90일이 넘어가면은 신용불량자 취급을 받기 때문에 기왕 할 거라면 하루라도 빨리 워크아웃이나 회생파산을 진행해서 빚독촉에서 벗어나는 게 낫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제도 모두 다 빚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드리고자 나라에서 다 만든 제도들이니까 아직 신용카드 연체 전인 분들이라면 이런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빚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저희 법무법인 김앤파트너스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